오늘은 보라매 전투기 사업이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위 참전으로 급박하게 전개되고 있으며 공동개발국가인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자신들을 배제할 수 없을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을 다루겠습니다. 칸 전투기 사업에 참가하기로 결정하며 대한민국을 압박했던 인도네시아가 백팔십 도 태도 변화를 보이고 있으며 지금까지 한국의 태도를 무시해왔던 그들이 이번 사태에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자신들이 보여줬던 갑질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현실을 깨닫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태도를 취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국방부의 어용 매체인 조나 자카르타지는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유에이이 공군 참모총장이 보라매 전투기에 탑승해 비행했다는 사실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인도네시아 몰래 한국에서 발생하자 그들은 충격에 빠졌으며 유에이이는 인도네시아를 제칠 수 없을 것이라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의 행보가 인도네시아에게 상당한 타격을 입혔을 것으로 보이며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유일한 공동개발국가인 인도네시아를 끌고 가기 위해 정적인 비난이나 분담금 독촉을 자제했으며 사 년 넘게 신사적으로 협상을 진행하려는 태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 결과 폴란드, 필리핀, 말레이시아, 유에이이 등에서 대표단이 방문했을 때도 보라매 전투기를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았으나 프라보워 대통령이 사월 초 앙카라를 방문해 칸 전투기 사업에 공식 참가하겠다고 밝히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에 한국은 그동안 보라매에 관심을 보였던 유에이이를 적극적으로 초청해 전투기에 탑승시키는 등 인도네시아를 배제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에 인도네시아는 크게 당황하며 자신들의 존재감을 강조하고 보라매 사업 지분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아직 마지막 카드를 공개하지 않았으며 유에이이와 포괄적인 협정을 맺었다는 점을 숨겨 인도네시아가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매체 조나 자카르타지는 유에이이가 한국에서 매력적인 제안을 받았다며 외신들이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축출하고 유에이이를 대신 투입하려 한다는 보도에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한국이 선진국으로서 국가 체면을 중시하며 자신들을 사업에서 내칠 경우 장기적으로 치명적인 손해를 입을 것이라며 한국이 야만적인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인도네시아가 사 년 넘게 분담금을 내지 않고 갑질을 일삼은 데 대한 반성 없는 희망 섞인 분석에 불과합니다. 인도네시아는 분담금을 내지 않은 것이 국가 재정 악화 때문이라며 한국이 이에 동의했기 때문에 큰 잘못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보라매 사업을 주도하는 방위사업청은 지난 삼월 자카르타를 방문해 협상을 지속했으며 인도네시아에 신뢰를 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양국은 분담금 축소 협의서를 개정 중이며 인도네시아가 삼억 원만 추가로 내면 협상이 완료될 것이기에 축출 명분이 없어졌다고 주장합니다. 인도네시아는 사십팔 대 이상의 보라매 전투기 생산을 포기하지 않았다며 유에이이가 시제 전투기를 대량 도입할 수 없다는 점을 들어 자신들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수출 야망을 포기한다면 인도네시아를 내치고 다른 국가를 투입할 수 있겠지만 개발비를 투자한 한국이 인도네시아 없이 수출하기는 어렵다는 주장도 펼쳤습니다. 이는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사업에서 인도네시아가 도입을 결정하며 해외 수출을 가속화한 사례를 들어 한국이 인도네시아를 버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분석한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산 항공기 생산 경험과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보라매 현지 생산이 수출 시장에서 성능을 빠르게 인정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며 유에이이는 현지 양산에 관심이 없어 대체 한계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은 자신들의 존재감을 부각하며 한국이 포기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희망을 적극적으로 내비치지만 유에이이 사령관이 보라매에 탑승한 사실에 큰 충격을 받은 모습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칸 전투기 사업에 참가한다고 했지만 구체적인 계획이나 기술자 파견 계획이 없던 상황에서 한국이 강력한 대응을 하자 혼란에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자신들에게 배정된 시제 전투기가 유에이이로 넘어갈 수 있다는 우려를 내비치며 보라매 사업 분담금이 일 점 육조 원에서 육조 원으로 줄었지만 시제기를 확보하려는 상황에서 유에이이의 등장이 위협이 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유에이이가 보라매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가할 가능성은 전투기 기술 이전과 시제기 공급 가능성 때문이며 항공산업 육성을 목표로 하는 유에이이가 보라매에 탑승한 것은 인도네시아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유에이이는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러시아와 전투기 기술 도입을 시도했으며 유럽의 템페스트 및 에프씨에이에스 사업에도 관심을 보였고 터키의 칸 전투기 사업에도 주목하며 주요 수출 대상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금력과 정보력이 뛰어난 유에이이가 영국, 프랑스, 독일의 사업 대신 보라매를 선택한 것은 보라매의 수출 홍보 효과를 극대화했으며 칸 전투기에 참가한 인도네시아의 결정이 잘못된 것이라는 외신의 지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보라매 사업에서 갑질을 통해 해외에서 성능 의심을 유도하며 수출을 제한하려 했으나 유에이이의 등장으로 이 계획이 깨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국제적으로 인도네시아의 갑질보다 중동의 부국 유에이이가 뇌물 없이 투명하게 무기 사업을 진행하는 신뢰도가 높아 인도네시아의 의도가 무너지고 있다고 분석됩니다. 한국은 유에이이 사령관을 보라매에 태우며 성능을 성공적으로 홍보했으며 터키는 칸 전투기를 완성하지 못해 주목도가 하락하면서 인도네시아의 선택이 잘못된 투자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칸 전투기 참가는 상징적인 제스처에 그칠 가능성이 높으며 한국에서 기술자를 빼내지 못할 것으로 알려져 한국이 강력한 대응을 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유에이이가 고급 정보를 확보하고 포괄적인 협정을 맺은 것은 시제기 공급 가능성을 시사하며 인도네시아가 갑질만으로 대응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이번 퍼포먼스는 인도네시아를 겨냥한 기획으로 자카르타가 딜레마에 빠졌다는 외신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사 년 넘게 협상을 거부하며 갑질을 일삼았기 때문에 한국이 유에이이와 협력을 강화하며 인도네시아의 대응 옵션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유일한 해결책은 축소된 일 점 육조 원을 선불로 지불하는 것이지만 이를 해결해도 한국이 기술과 시제기를 제공할 보장이 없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한국 정부와 케이에이아이는 인도네시아가 내지 않은 분담금을 부담하기로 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가 해결책을 모색하기에는 시기가 늦은 상황입니다. 더 강하게 갑질을 시도하려면 기존에 투입한 삼억 원을 포기하고 사업에서 탈퇴해야 하지만 이는 막대한 손해로 이어져 실행이 어렵습니다. 이에 따라 인도네시아는 협상에서 지위를 회복하기 위해 주장을 굽힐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며 라팔 전투기로 부족한 차세대 전투기 사업을 지속하기 위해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도네시아가 기술자 석방을 요구했으나 이는 유에이이뿐 아니라 필리핀, 말레이시아의 보라매 사업 참가 가능성을 높이는 결과만 초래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을 상대로 갑질을 지속하려면 칸 전투기가 빠르게 개발되어야 하지만 국가 재정 부족으로 터키 사업에 대규모 자금을 투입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유에이이 사령관이 보라매에 탑승하며 성능을 인정하자 인도네시아와 관계가 껄끄러운 필리핀과 말레이시아도 관심을 높이고 있으며 이는 부작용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국방부가 이미 보라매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인도네시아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칸 전투기 참가를 통해 한국이 항복하고 자신들이 갑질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오히려 역으로 당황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한국은 유에이이와의 협력을 통해 보라매의 국제적 위상을 높였으며 인도네시아는 잘못된 전략으로 사업에서 밀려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언론 보도는 자신들의 중요성을 과장하며 한국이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희망을 강조하지만 현실은 유에이이의 적극적인 참여로 인해 그들의 입지가 좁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보라매 사업은 한국의 항공산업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이루고 있으며 유에이이와의 협력은 이를 더욱 가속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이제라도 협상 테이블에서 유연한 태도를 보이지 않는다면 사업에서 완전히 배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이번 사태를 통해 국제협력에서 신뢰와 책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인도네시아의 갑질에 단호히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인도네시아는 스스로의 전략적 실수를 되돌아보고 한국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